안녕하세요. 메세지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아주 흥미로운 한 장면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으로 정말 난공불락 같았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직후였어요. 모두가 승리에 취해 있던 바로 그 순간. 글쎄요, 정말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미스터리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 단단했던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스라엘이 그에 비하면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작은 아이성과의 전투에서는 그렇게 처참하게 패배할 수가 있었을까요? 뭐 전략을 잘못 짰을까요? 아니면 갑자기 적들이 강해지기라도 한 걸까요? 그런데요, 성경은요, 원인이 전혀 다른 데 있었다고 이야기해요.
여기 대비를 한번 보세요. 이게 상황을 딱 보여줍니다. 여리고의 승리는 뭐였죠? 함께 힘을 합쳐서 이룬 하나님의 영광이었어요. 그런데 아이성의 패배는요? 외부의 강한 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공동체 내부에서 혼자 몰래 지은 죄? 바로 그것 때문이었죠. 이 엄청난 반전의 원인이 바로 우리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지점이에요. 보세요. 사고는 아간이라는 사람 혼자 쳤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이스라엘 자손들, 그러니까 공동체 전체가 죄를 지었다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한 사람이 잘못했는데 왜 공동체 전체의 책임이라고 하실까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이겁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요, 나 혼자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보이지 않는 끈으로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개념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비유가 바로 누룩입니다. 여러분, 빵 만들 때 누룩 넣잖아요. 정말 요만큼, 아주 조금 넣는데 그게 어떻게 되죠? 반죽 전체를 부풀리고 성질을 완전히 바꿔버리잖아요. 숨겨진 죄가 꼭 그렇다는 거예요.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데 그 영향력은 공동체 전체를 흔들어버릴 만큼 강력합니다.
그럼 이 죄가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한번 볼까요? 첫 단계는 이거예요. 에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작은 죄를 슬쩍 숨기는 거죠. 뭐 당장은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아요. 티도 안 나죠. 하지만 그게 바로 누룩처럼 조용히 그렇지만 아주 강력하게 공동체 안으로 스며드는 거예요. 결국엔 공동체 전체의 영적인 분위기, 그 성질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죠. 이제 더 이상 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교회를 뭐라고 부르죠? 바로 한 몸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세상은 자꾸 우리 신앙을 개인적인 걸로 만들려고 해요. 교회는 교회고 내 사생활은 사생활이지? 이렇게 선을 긋기 쉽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완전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냥 따로따로인 개인들의 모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꽉 묶인 영적 공동체, 서로 연대하는 존재라는 거죠.
아간이 훔친 물건들 어디다 숨겼는지 기억나세요? 맞아요. 자기 장막 밑에 땅을 파고 숨겼어요.
자, 그렇다면 이 질문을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봐야 합니다. 나의 장막 밑에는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어, 이건 정말 아무도 몰라, 나만 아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비밀스러운 공간 말이에요.
요즘 시대로 치면 아간의 장막 밑은 뭘까요? 아마 이런 것들이겠죠. 남들은 절대 볼 수 없는 내 스마트폰 검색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좀 정직하지 못한 돈 문제 같은 거요. 실제로 어떤 집사님이 계셨는데 아내분 몰래 주식 중독에 빠져서 집을 두 채나 날렸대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그렇게 가까이 지내던 교회 식구들 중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거, 이렇게 꽁꽁 감춰둔 것들이 오늘날 우리들의 장막 밑인 거죠.
이게 정말 무서운 진실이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간 딱 한 사람이 장막 밑에 물건 좀 숨겼다고 이스라엘 전체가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고 딱 멈춰 서버렸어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혼자서 아무도 모르게 즐기는 그 은밀한 죄가 우리 가정에 내려올 축복을 딱 가로막을 수 있고요. 우리 교회 전체의 영적인 흐름을 뚝 끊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 이걸 우리가 정말 심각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다시 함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 신앙은 내 신앙, 네 신앙은 네 신앙, 이런 차가운 개인주의를 깨버리고 서로의 영적인 온도를 따뜻하게 지켜주는 거죠. 옆에 있는 형제, 자매가 영적으로 막 식어가는 게 보일 때, 어휴, 그건 네 문제지? 하고 외면하는 게 아니고요. 같이 기도해주면서 그 마음에 다시 불을 붙여주는 거. 그런 영적인 의리, 그런 돌봄이 우리에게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걸 바로 믿음의 연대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각자 알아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같은 믿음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확실히 아는 거죠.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손가락 끝에 작은 가시 하나만 박혀도 온몸이 쑤시고 아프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공동체 한 사람이 아프면 그게 곧 나의 아픔이 되는 거죠. 이건 그냥 아이고 안 됐다 하고 공감해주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서로의 영혼을 함께 책임지는 아주 적극적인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이런 생각의 전환이 정말 꼭 필요해요. 에이, 나 하나쯤이야 뭐, 이런 생각 있잖아요. 이런 방관자 같은 태도에서 아니야, 나 하나라도 이렇게 바뀌어야 해요. 나부터라도 기도해야지, 나부터라도 손 내밀어야지 하는 이런 책임감 있는 태도 말이에요. 누가 안 한다고 불평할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먼저 하면 돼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려고 애쓰고 내가 먼저 옆 사람을 돌아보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공동체를 지키고 살리는 파수꾼의 마음 아닐까요?
자, 이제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 나의 거룩이 공동체를 살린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진짜 거룩함이라는 건요, 우리가 주일날 교회 의자에 딱 앉아있는 그 모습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승부는 어디서 나느냐? 아무도 안 보는 내 방에서, 내 평범한 일상 속에서 결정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정직하게 살아가느냐? 바로 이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나 화려하게 성공했는지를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장막 밑이 얼마나 깨끗한지 바로 그걸 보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 하나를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은밀한 거룩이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실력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간 한 사람의 숨겨진 죄가 이스라엘 전체를 무너뜨렸잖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바로 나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의 온전한 순종, 그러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지키는 그 정직함과 거룩함이 우리 가정과 교회를 살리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여러분의 보이지 않는 삶이 우리 공동체의 영적 온도를 결정하는 거예요.